오늘도 실패할 방제목.
오늘은 성공하죠. 오늘은 돈 쓸 데 없어요, 여러분들. 공모전인가 뭔가 그거 한번 볼까? 뭐 요번에 와, 이거 뭐야?
던파의 신규 패키지 나왔는데요.
에? 던파 패키지요?
격투가용 히든 아바타도 있어요.
격투와 히든 아바타요? 던파도 한번 볼까? 왜 던파라고 검색하니까 왜 이거. 호호, 야, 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아니 씨, 이게 아니 이게 무슨 옷이야? 이게 어딜 봐서 옷이야 이게. 아니 잠깐만, 아니 상의하고 하의 뭔가 굉장히 과한데. 아니 이게 참 내가 보고 싶은 애들만 볼 수 있나? 아, 고를 수 있네. 무도가요. 오, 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 도철을 모티브로 만들었습니다. 야, 어, 왜 빡빡이지? 어, 무기 이런 거 합격. 대마하고 이팔 투명 무기 만들라고 이거. 어? 이것도 뭐야? 오, 어? 이거 기공사들 굉장히 탐낼 만한 그건데? 오, 굉장히 심플하네요. 지하 격투장 챔피언의 모습에 등장한 엔이치입니다. 요것도 느낌 사는데? 딱 요 컨셉으로 나오면 또 야무지긴 할 듯. 와, 도화가 뭐야? 스페셜리스트 작은 악동. 오, 컨셉은 확실하네. 이 무기가 좀 되게 매력적이긴 하네요. 아, 근데 나는 이 개인적으로 요거 가운데 있는 이거 로고, 아이 잠깐만, 이 로고 뭐라고 적혀있는 거야 이거? 던전앤파이터라 적혀있는 거라고요? <laughs> 도화간대 오피스룩이라고? 어, 나오면은 근데 제법 괜찮을 듯? 만약에 나오면은 선배가 짜증나는 후배 이야기 그거 딱 컨셉으로 하면 되겠다.
혹시
우리 딸내미. <laughs> 이거 뭐야? 어? 잠깐만. 어? 무기가 어? 이게 뭐예요 이거? 아, 야, 무기 제법 괜찮네. 아, 근데 태권도 이것도 되게 어울릴 것 같은데? 노랑이야. 슈샤이어 여명왕국. 오? 발탄? 오, 그러네. 발탄 몸뚱아리 그거네. 와, 근데 야, 씨발, 야, 야, 이거 그 원피스의 그 거프 같은데? 오, 와, 야, 잠깐만. 워로드 좋아 죽어 이거 진짜. 워로드들 킹스맨이네 그러면은 완전 진짜. 와, 이것도 멋있다. 어, 잠깐만, 이게 야, 근데 이거 사심이 이거 너무 큰 거 아니야? 이게 홀랐다. 이게 이게 더 멋있다. 공사장은 뭐지?
이번에 제련 작품들 각 잡고 나왔던데.
오! 리퍼 무기 어떻게 해서든 크게 나와. 어떻게 해서든 크게 되려고 이거. 어? 그림자 수도원? 오, 이거 잠깐만, 이거 진짜인데 이거는? 야, 이거 진짜, 이건 진짜다. 어, 그러네. 여기 공모전에 올린 사람 여기 옆에 보면은 정보가 나오네요.
뭐야, 십육 층 바드야? 바드 양반이 이거 암살자한테 야무지게 그려주셨네. 아 근데 진짜 실린한테 안 좋은 거 좋다. 너무 좋다. 아 이거 리퍼한테 너무 어울릴 듯. 어? 몬테섬 있네 오늘? 오케이, 오늘 몬테섬 가야겠다.
형, 나 로웬 디브미 하려고 만들었는데 특성 극인내 하면 되는 거야.
근데 그거 사람마다 좀 케바케예요. 저 인내하고 신속 반반 넣습니다. 아 물론 반반 세팅도 있고 극인내 세팅도 있어요. 근데 저는 약간 반반이 좋더라고요.
아,
내가 오나마라. 아 근데 나 솔직히 로엘에서 너무 고통받았어 진짜. 야 방송 좀 본 사람들 알 거 아니여, 내가 로엘에서 무슨 짓을 당한지. 어, 야 멋있다 얘들아. 확실히 이십사보다 이십오인가 보다. 이십오가 간지긴 하네. 에스더 가면 더 멋있다고?
인정합니다.
에스더 팔 강은 지금 현재 계획 없습니다. 다시 그냥 마음속에서 집어 넣어버렸어요. 사실 저거 띄운다 해가지고 무슨 뭐 소프트라이트를 뭐 바꿔나 막 그러지도 못해. 그냥 어 팔 강 오케이 끝. 야, 이제 좀 뭐 없어 저거 진짜. 어, 팔 강이라는 게 저게 뭐가 매력 포인트가 없어. 그냥 사 퍼센트나 세지는데 매력이 없다고? 너는 사 퍼센트를 세지기 위해서 포르쉐 박스터를 때려박냐 게임에다가? 아? 이미 제네시스 한 대 들어갔어 무기에다가만. 뭐야? 아니 이 새끼 잠깐만.
편집 언제 나옴?
저 이제 막 시작했는데 카톡도 보내고.
어? 아, 아 보냈구나. 아, 아. 상사특 확인 안 하고 갈군다고요? 제가 언제 확인을 안 하고 또 갈궜다고 그러십니까 여러분들.
아, 아, 보냈구나. 아, 아.
안돼 뛰어. 나 육 번 가야 돼. 육 번. 육 번이 최고다. 어? 여기도 나름 맛있겠는데? 어? 어, 여기 제법? 오, 여기 한번 해볼까? 나 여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오, 완전 노다지네. 여기 한번 스타트 한번 끊어보자. 아, 야 편집자. 어이! 눈치 안 챙겨? 아 리퍼 진짜. 아 리엄 생기게 만드네. 육 번 오시던가요? 아니 어딨어? 아니 하나도. 아, 아니 이게 씨. 아 선마도 안 줘 이제. 로전 마렵다고? 너 안 접을 거잖아. 몇 번 눌러보자. 개빡치네 갑자기 또. 무료 강화 한번 삼 퍼센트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까비. 방제 안 지키냐고요? 제가 오늘 뭐 현질했습니까? 무료 강화잖아요 무료 강화. 어? 뭐 나름 운수가 좋네요. 한번 더 해볼까요 그러면은?
선 넘네.
이 대머리 새끼야! 이상하다. 던파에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존나 안 붙던데 왜 여기서는 삼 퍼센트가 쳐붙지?
형, 지, 랄, 하지, 마.
어? 아니 저 지랄 안 하고 강화했는데. 어?
아니 이게 왜 붙지? <clears throat> 자, 한번 그러면은 뚝배기 한번 해볼까? 아, 네, 내일 도화가 떡상했으면 좋겠다. 지금 완전 저점 매수인데 나 이거 노키주좀 노키주좀 그러면 안 돼. 애기 듣는단 말이야. 나 지금 오늘 망골도 안 썼지?
캡잭 보고 있나? 당신의 빨린 스택이다.
아니 망골도 안 쓰고 지금 천오백칠십오에서 천오백팔십일을 찍었다고?
아 모르겠고 형은 한 달 동안 운 없다고 찡찡대지마. 금지야 금지.
조금 몸을 사릴 필요가 있더랄까? 아 좀 더 하고 싶은데 명파가 없어갖고. 아 오! 뭐예요? 아니 유산승님 뭐예요? 감사합니다. 아니 한번 까볼까? 이만 골 들고 이십 강을 어떻게 하냐고요? 아까 삼만 오천 골 있었는데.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삼 퍼센트가 아까 그 지경으로 터졌는데 얘마저 이십 강을 가버리면은 좀 그렇기는 해. 제가 일부러 좀 약간 실패한다는 느낌으로 한번 질러볼게요 여러분들. 이것까지 붙여버리면은 오늘 약간 싸대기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기대컨 니은이라고? 아니 기대 안 하... 어? 휴. 어 나 붙는 줄. 아 나 너무 기대하는 건가? 아이 기대 안 하는 중, 기대 안 하는 중. 정신 챙기라고요? 근데 오늘 너무 잘 돼가지고 조금 기대도 해봐도 되지 않나. 확실히 맵네 이십 강은? 이거 흐름상 장기백이라고? 미래를 내다보실 줄 아시는 분인가 보네. 기대를 하면 안 되나? 아까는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 지금 기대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보다. 처음부터 기대를 안 하면은 실망도 안 한다 그랬는데 지금 너무 기대를 해버렸어. 아, 좀 아깝네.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 삼만 육천 원 있거든요. 이거 오늘 현질한 거 아닙니다. 팩트만 가지고 얘기합시다. 오늘 제가 뭐 결제를 했어요? 오늘 결제 안 했어요.
한 백만원 충전해놓고 영일차 다시 시작하죠. 물결표 한 달 버티기 쌉가능 키키으.
어, 다음부터 그렇게 해야겠다. 와우, 지렸다. 성장했다, 대머리. 맨날 그냥 무지성 현질 이제 하지 않는다. 강선이 형 라면 먹게 해줘야지. 맨날 저기 신라호텔 조식 먹고 막 이러시니까 버른 다 빠졌어. 안 되겠어. 조금 빡세네. 음, 그래. 삼 퍼센트가 원래 이런 거지. 심심할 때마다 터진다는 게 말이 안 되기는 해. 그지? 이게 개같이 평균 희귀라는 건가? 아가야, 너 장기백 잘 모르잖아. 너 장기백도 잘 모르는 애가 어디서 배워온 거야 그런 거? 못된 거 배워왔네. 누구한테 배웠어?
빡빡이.
아가야, 정령 이게 최선이니? 아가야.
여러분들 강화 잘 된다고 해서 비틱하시면은 저처럼 벌 받습니다. 강화 잘 된다고 어디 가서 동네방네 떠들면서 강화 성공했던 거 자랑하지 마십시오. 기백이가 비틱을 싫어하나 봐요. 혼내주러 온네요, 저한테 바로. 여러분들은 절대 자랑하지 마십시오. 기백이가 찾아가실 겁니다. 꼭 겸손을 잊지 마십시오. 그러면은 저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